비가 겁나게 오네요. 장마라더니 이 정도일 줄이야. 지금 쓰레기 버리고 물 사러 가고 있어요. 물이 없거든 집에.
한 거야. 양.
아, 피곤해. 그러고 오늘 엄청 피곤했는데 지금 새벽 세 시거든요. 근데 뭔가 그런 날 있잖아요. 엄청 피곤해서 아무것도 못 하겠는 날. 그래서 씻고 밥 먹고 그냥 자고 싶은데 이걸 치우고 자야 되니까 결국 못 잤어. 네, 이렇게 물 사서 가는 중입니다. 요즘 뭐 식단 아닌 식단을 계속해서 그런가 조금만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도 이 물이 엄청나게 생깁니다. 아, 피곤하다.
근데 일 편을 못 보신 분들도 오히려 이 영상을 먼저 보고 일 편을 보시는 게 아마 몰입이 더 잘 되실 것 같아요. 그럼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굉장히 진하더라고요. 그리고 엔가오 같은 경우에도 지방의 감칠맛이 되게 진한데 또 식감은 오독오독해가지고 굉장히 오래가더라고요. 물론 스시렌이나 스시인처럼 전복을 한번 삶아가지고 튀긴 다음.
저 오늘은 또 여전히 달걀 두 개와 그리고 고추 참치에서 먹습니다.
그런가? 나는 솔직히 못 느끼는데. 이 업을 하고 있잖아. 그 레스토랑이 와인이 얼마가 납품이 되는지는 난 다 듣는단 말이야.
이미 단백질 쉐이크를 먹었기 때문에 원래는 달걀 세 개를 구울 예정이었지만 네, 단백질 과부하 이슈로 인해 두 개만 했습니다.
확 별로 달라질 거거든? 그냥 요즘 이슈되고 있는 레스토랑 몇 개일 뿐일 거야. 그 식당 이름만.
지금도 충분히 포만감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이걸 또 먹어야지.
전혀. 왜냐면 듣잖아. 그런 모임들이 있으니까. 와, 장사가 너무 안 돼가지고
제가 일하면서 점심이 좀 애매하거든요. 한 세 시인가 네 시 이렇게 먹고 하다 보니까 이 포만감이 좀 빨리 줄어드는 편이라서 출근 전에 좀
갔어. 근데 너무 그 경험이 좋은 거야. 그래서 누군가 생각이 난 거지. 내가 지금 먹어봤던 걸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데리고 와가지고 함께 먹어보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그래서 예약을 하고 나서 다음에 왔는데 그 메뉴가 없어. 그런 경우가 되게
오늘도 출근합니다. 출근. 어제 하루 쉬고 출근하니까 오늘도 파이팅 있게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일요일이라서 아마 바쁘지 않을까. 지금 장마 기간이라서 날씨가 좋지는 않습니다. 어제까지도 비가 엄청나게 왔었는데 오늘 비가 안 오는 게 기적인 느낌? 저녁에 오진 않겠지? 출근했습니다. 출근. 오늘은 제가 좀 일찍 왔기 때문에 아무도 없습니다. 열 시 출근이거든요. 근데 지금 아홉 시 사십 분이기 때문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는 열 시 칼출근인 매장이기 때문에 열 시까지 아무도 없습니다. 오늘도 일요일이라서 또 바쁘겠죠? 그래도 파이팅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덥냐 근데 오늘. 누가 왔나 보네. 네.
아, 뒤집었다. 제 베개를 뺏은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대답 좀 해주세요. 네? 쿠키님, 대답 좀, 대답 좀. 제 베개를 그렇게 뺏으면 기분이 어떠시냐고요? 이거 베고 자라고요? 표정이 딱 그 표정인데? 이거 베고 자라고? 너 많이 컸다. 어? 오늘 너무 늦게 일어나서 머리를 못 감았습니다. 심지어 얼굴도 엄청나게 부었어. 어제 김치찌개 먹고 잤거든요. 와, 그래서 그런가. 와, 씨. 진짜. 오케이. 천천히 해봐라.
아, 이거. 봐, 봐, 봐. 얼마나 역겨워요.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기상, 일어나. 쿠키 일어나. <laughs> 일어나, 쿠키. 오늘 아홉 시간. 오늘은 쉬는 날입니다. 할 게 많은 쉬는 날. 일어나. 어? 일어나. 기다려.
차는 우리가 타는 차인 거야. 양사 그러면 한 거야. 단 한 명. 내, 내 거는
꽤, 꽤 크게 한다. 저게 뭘까요?
그 저기 포르투에 가면 바이오 다리라고 있어요. 어떤 독재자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독재자가 자기 이름을 따가지고 그 다리를 만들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막 혁명을 일으켜가지고 독재자를 쫓아내고 그리고 그 다리 이름도 그 독립된 날. 그러네. 저기 여기 뭐 어우 다 터지네. 야 진짜 어떻게 이런 날 와? 새벽 세 시 펼쳐질 것 같네요. 포르투갈 첫
오늘은 휴무라서 할 게 아주 많습니다. 일단 오전에 해야 할 것들은 몇 개 끝냈고, 그리고 오늘 저녁에 러닝을 뛰기로 했는데 러닝 뛰기 전에 러닝 아이템 좀 사고 싶어서 롯데백화점 가볼 겁니다. 짧게 자를까요? 아, 피곤해. 와.
아, 피곤해.
오전 한 시 이십 분인데요. 네, 내일 아침까지 포장을 다 싸야 됩니다. 저는 뭐 혼자 해야죠.
굉장히 건강한 맛이네요.
아주 잘 어울리실 것 같거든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목걸이랑 팔찌 세트.
렌틸 콩밥이라고 하는데
음, 주신다면은 사실 뭐 안 받기도 어려울
과연 다이어트 제육은? 음, 제육은 생각보다 간이 괜찮네요.
어, 대박이다. 좋아요, 좋아요. 울산 좋습니다. 자, 그냥 그러면
다 먹었습니다. 역시 다이어트 도시락은 맛이 없다. 어때요? 이번에 산 살로몬 러닝 티셔츠 그거 입고 여기 요거 양말까지. 오늘 친구랑 러닝이 있어서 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살랑살랑 뛰고 친구랑 저녁 먹고 그러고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양말 다 입시다.
멋있다 멋있다. 아, 와,
하이스. 좀 못한다. 아, 지금 다리가 많이 안 좋거든.
왜? 니 다쳤나?
아, 이네.
어.
삼십 킬로미터 뛰고 다리가 안, 안 풀리는데. 어차피 오늘 이, 나 일요일날 삼십 킬로미터.
언제 삼십 킬로미터 뛰는데?
어차피 오늘 살랑살랑 뛸까, 이가.
일? 어. 어, 뭐 나도 내일 또 뛰어야 돼요.
그럼 오늘 육공공에서, 응.
음, 음. 그냥 시간으로 하네.
우리 보통 네 바퀴, 다섯 바퀴 뛰거든?
음, 음.
근데 그러면 여기 한 바퀴 한 일 점 칠 이 정도던데? 일 점 칠인가 일 점 팔?
그러니까 애매하대.
그러면 다섯 바퀴 하면 팔 킬로미터 조금 안 될 거니까.
어. 팔 킬로미터 안 되게. 오케이.
그 정도? 마지막에 다리 괜찮으면 한 오십, 오공공으로 한 일 킬로미터만 뛰어보고.
전력 질주. 어. 그래. 일 번가에 있더라고.
어.
오비복싱이라고.
아, 서면에 몇 개 없지?
어, 없다. 한 네 개인가? 서면에 한 세 개인가 네 개 있는데 나머지 다.
거기 그 사람도 아마 삼 개월 다니고 때려칠 것 같거든?
진짜로? 왜?
거긴 것 같은데.
왜?
나이 많은 아이씨가.
어, 약간. 아, 씨. 에어팟 괜히 들고 왔네.
뭐라고?
에어팟 괜히 들고 왔네. 아, 주머니에 넣었는데. 휴대폰까지는 괜찮은데 에어팟까지 들어가니까 바지 내려가네.
일요일 삼십 킬로미터 왜 뛰었는데 그거? 너네 그 러, 러닝 팀?
형 친했었어.
아.
지금 안 되지.
<laughs>
니 지금 몇 분 나와?
어? 사 분. 랩 타임?
아니 그거 페이스.
페이스 육 분 삼십.
상호.
어. 영 점 영사 나 차이 나네.
근데 나는 항상 이쪽 뛰면은 뭔가 많이 뛰다 멈추더라.
어.
그냥 이렇게 뛰어도 팔공육 나올 때도 있고.
어. 진짜로?
어, 그...
와.
심하이. 와, 양념 너무
근데 느끼한 건 별로 안 좋아하니까 나.
아니면 그냥 프리힐 해볼까?
안 먹어봤나?
몰라, 뭐 근데 내 여기 두 번인가 세 번 와서 먹어본 것 같긴 하거든?
어.
근데 맛
주문하시겠어요?
네, 저희 이거 세트로 해서 어, 하나는 프릴로 하고 하나는 하와이안이랑 양송이 튀김하고 제로 콜라 두 개 주세요.
네. 네. 네, 프리윌이랑 하와이안 반반 하시고 양
봅시다요.
이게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
양송이?
어.
양송이 맛있더라.
음.
니 이런 거 좋아.
아니, 우리도, 아니, 나, 어, 우리, 우리는 통으로 쓰는데, 그러니까 사 등분 하거든, 이렇게.
길잖아, 너희는.
근데, 근데 오잖아.
난 그게 좋아.
그럼 거의 백이면 다 썰고 있다.
잘라 먹어?
어, 다 썰고 있다, 여자들.
나는 그때 거기
맛있게 드세요.
네.
이것도 침.
네.
감사합니다. 음. 이게 파인애플 통으로 주는 게
파인애플 많네.
베이글도 단백질이 많아.
배도 많지.
말해라.
근데 약간 그거 닮았네. 그 말 들었더니 드래곤 길들이기. 그 드래곤. 그치, 닮았는데?
아예 처음 들었는데 드래곤 길들이기?
진짜로? 아, 이거 진짜 닮았는데? 지금 모자 쓰고 있어서 그런가 더 닮았는데?
드래곤 길들이기 영화 아이가?
그래, 그 검은 용이. 아, 지금 어디 가고 있다고?
한잔하고 이도바를 갑니다. 이도바.
이도바. 아, 그쪽이제. 옛날에 그거 있었던데.
섹션 코브 그 자리.
그래 그래. 섹션 큐브.
어, 손님 있네.
<laughs> 손님 있네 이러고 있다. 있어야지 씨.
뭐라 그래?
와, 여기 돈 많이 드셨을 것 같은데? 하긴 뭐 안 팔리니까 뭐 싸게 내놨을 수 있.
그러니까 이 섹션 코브가 해외에도 바를 하는데 거기 우리나라 돼가지고 다 넘어간 거 아니야?
몰바 아니야. 왜냐면 섹션 코브 여기 그때 있었던 사장 젊었던 걸로 기억해. 나 왜 안면에 있거든, 잔잔해. 그 알고랑. 아마 우리보다 어렸었던 것 같아, 사장님.
우리보다 어리다고? 진짜?
근데 뭐 요리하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 같긴 하던데.
왜냐면 딱 잘 돼도 잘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뭐 분위기 잘 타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러니까 그게 나는 제일 이 동네 이동이가 너무 없으니까.
너무 운동 인구가 없대, 그치?
아, 피곤해. 오늘 이렇게 하루를 끝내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